안녕하세요. 오늘은 종이구관 만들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에 elsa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조금 깜짝 놀라긴 했는데 <laughs> 역시 우리 elsa의 인기가. 자, 음, elsa에 이어서 오늘은 anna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제 그때는 기본 체형 만드는 것부터 했는데 이제 기본 체형은 똑같이 하고 이제 안에 그림만 다르게 하도록 할게요. 짠! 저번에 만들었던 기본 몸이 있고요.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몸과 옷. 옷은 뭐 할 거냐면, 어, 일단 이번에 나온 옷 있죠, 요거. 요번에. 요번에 나왔던 입었던 옷, 요거 여행 갈 때 입었던 옷 하고요. 이제 처음에 약간 가을 분위기 나는 느낌이었죠. 그래서 그때 입었던 요 옷, 올라프랑 막 앉아서 이렇게 있던 때. 이 옷이 저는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약간 파스텔풍이기도 하고 이제 다른데 여행을 시작하면 조금 분위기가 진지해지고 무거워지면서 이제 anna의 옷도 굉장히 어른스러우면서 이제 분위기 있는 옷으로 바뀌잖아요. 물론 이것도 어른스럽고 하지만 좀 더 발랄한 느낌이 들고 가볍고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갈 때 옷, 가기 전에 이제 피크닉 할 때 옷하고, 요거 보신 분도 있을까? <laughs> 겨울왕국 열기에 나오는 이제 해바라기 옷이 있어요. 예쁜 해바라기, 아, 해바라기 그리는 것도 참, 이제 anna의 이제 여름 옷, 가을 옷, 겨울 옷 이런 느낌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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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하고 시즌 원 때의 옷도 넣어주는 게 좋겠죠. 음, 근데 이렇게 보니까 요거 이번 옷이랑 조금 느낌이 비슷해요. 그래서 하다가 마음이 바뀌면 그 시즌 원에서 나왔던 옷 중에 이제 처음, 처음에 나와서 anna가 노래 부를 때 입었던 옷이 있어요. 초록색 원피스. 그 원피스도 개인적으로 예쁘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 원피스나 아니면 요 원피스나 둘 중에 하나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그리다가 편한 걸로 바꿀 수도 있어. <laughs> 사람이 다 그렇죠, 그죠? 그래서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는 여기, 여기 중첩되는 올림머리와 요번에 반묶음 머리 했었죠, 여행 갈 때. 그래서 반묶음 머리랑 해서 요렇게, 요렇게 두 가지 할게요. 시즌 원 때는 양갈래 따은 머리라서 좀 고민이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요걸로 어떻게 다, 잘 되지 않겠어요? <laughs> 올림머리랑 푸른 머리랑 해서 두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짠! 이렇게, 아, 길었네. <laughs> 이렇게 안나 종이 구관을 완성하였답니다. 이번에는 바로 코팅, 기계 코팅 바로 해주었고요. 자, 이제 헤어가 어려운데 헤어는 앞에 쪽 헤어와 뒤쪽 헤어를 따로 만들어서 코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머리에 맞춰서 서로 테이프로 붙여주었어요. 이렇게 짠! 요렇게 해주었고요. 자, 요 드레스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목걸이 초커 같은 게 있었죠? 그래서 그거를 위치에 맞춰서 같이 코팅 해주었어요. 그래서 만-, 붙일 때는 다리와 목을 잘 보고 짠! 붙여주었고요. 그럼 머리는 이거면 안 되겠죠? 요 머리로, 올린 머리로 쇼! 짠! 요렇게 이제 elsa 같은 경우는 처음엔 그냥 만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구두가 따로 있었어도 이런 식으로 코팅할 때 자리만 잘 맞춰서 같이 코팅해주면 요 부분은 비어 있어도 여기까지는 코팅이 같이 돼서 일체화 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코팅하는 게. 요렇게 해서 안나 완성하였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옷을 음, 내가 좋아하는 옷 이거. 이게 예쁘다고 했으니까 한번 입혀볼게요. 이게 아 근데 베이 아이고 아, 머리 만졌다 내가. 베이지색 옷이라 이 옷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옷인데 베이지색 옷이라 어떻게 피부색과 조금 음, 너무 비슷하지 않을까 했는데 그래도 뭐 괜찮네요. 어? 예쁘라. 음, 좋아 좋아. 그래도 역시 마지막은 이 옷으로 머리도 빼고. 이게 그릴 때랑 입힐 때랑 좀 느낌이 확실히 다르네요. <laughs> 난 열심히 했어. 그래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여-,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